제가 오늘 이것도 한번 가져왔는데, 네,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보이지 않으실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그 이 년치 수익률 데이터입니다.
이게 뭐예요, 이건요? 네. 네.
이게 이 년치 결과가 여기만 보시면 뭐, 몇, 몇 프로라고 되어 있나요?
오. 이게 뭐야? 투자 수익이?
팔백삼십오
팔백삼십오 퍼센트?
이 년 동안요?
점 육 퍼센트.
이야.
이 년 동안?
이게 이천십육 년 말부터 지금까지 딱 이 년이죠.
예. 우리 센터장님 계좌예요?
이십사 개월 동안. 이게 이제 제 계좌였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는데, 이 계좌는 그 오늘의 주식티비의 그 회원분의 계좌입니다.
네. 진짜예요?
이거는 이제 인증이 가능한,
네. 아니, 그러니까 투자 원금 평잔이 지금 여기 투자 원금 평잔이 사천사백인데 지금 수익이 사, 삼억 칠천이 났는데? 네?
어마어마합니다.
이분은 오늘의 주식티비의 그냥 그 리딩 그대로 따라가시는 분이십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의 주식티비가 그만큼 리스크 관리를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이게 수익률 그래프에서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년에 이게 이천십칠 년에 어 요때 그 한 어 삼 개월 정도 단기간에 수익이 크게 올랐는데 이때 올라온 수익률이 백이십팔 퍼센트 정도 됐고요.
네.
그 자산이 또 유지가 되다가 다시 한번 이천십팔 년도에 한 육 개월 정도 수익률 그래프가 올라가는데 이때 누적 수익률이 백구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 원금은 예를 들어서 뭐 일억이었다고 치면 일억이 이억이 되고 이억이 또 거기서 백 퍼센트가 나니까 사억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음, 공유 효과가 터진 거네요.
그렇죠. 레버리지 효과가 바로 이런 데서 나타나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